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루어타운의 가브리엘입니다. 오늘은 9월 3일 금요일이고요. 현재 아침 7시 37분입니다. 어제 말씀드린 대로 아침에 이제 합류하시는 우리 최준우님께서 들어오셔서 오시자마자 갑오징어 라면 <laughs> 갑오징어 먼 길 오셨어요. 저희 동네에서 오시는 분들 다 2시간 반은 꼬박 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새벽부터 다들 출발해서 와야 이 시간에 떨어지는데, 아무튼 오셔서 저도 부지런히 일어나서 이제 또 인사드리고 낚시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손님들이 많이 오셨나봐요. 제가 보통 여기 좌대가 7시 땡 영업 시작인데 벌써 6분을 태우고 시간배가 나가셨대요. 선장님께서. 네, 벌써 시간배를 나가셨을 정도로 손님이 아침에 많이 들어오셨나봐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좌대에서 캐스팅으로 오늘 갑오징어를 좀 잡고 있다가 이따가 또 시간배 한번 나갈 거고요. 일단은 오늘 즐거운 낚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ello, nice day, good morning. 좋은 하루가 될 거야. 눈부신 햇살이 너에게 멋진 선물을 줄 거야. 무새 자란 꽃들이 수줍게 인사를 할 거야. 안녕, 안녕, 좋은 일들이 가득할 거야. 언제나 네 곁에서 keep that down. 행복을 너에게 전할게. 언제나 내 옆에서 웃어줘. 그게 나의 바람이야. Good night, 잘 자. 오늘도 너무 수고가 많았어.
갖고 왔어요?
눈에 걸친 달빛도 너를 위로해
네, 나온다 그랬죠? 어디, 요만한 거하고 비교를 10배는 크구만. 예.
힘든 슬픔 모두 다 멀리 사라질 거야.
파 10배는 크구만.
지친 어깨 기대도 함께할 거야.
엉덩이 탈 것 같아요. 아, 뜨거워, 씨.
언제나 네 곁에서
왔어, 왔어, 왔어. 왔어.
행복을 너에게 전할게.
왔어. 내가 진짜 하시라 그랬잖아요. 그렇지. 갑오징어거든.
언제나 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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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 좀 넣어주시면 안 될까요?
캐스팅해야 되겠다.
그게 나의 바람이야.
예? 알고선 떠줘야 되냐고 물어본 거 아니에요? 아, 뜨거워.
학공치다.
꼬리 없다.
꼬리 잘려 먹었나 보네. 건져.
또 건졌어. <laughs> 진짜 건졌어.
야, 미끼 껴. 미끼 껴, 이거.
먹어도 되는 거 아니?
<laughs> 아이, 그걸 뭘 먹어.
야, 살아있을 때 빨리 미끼 끼라고, 이거.
아니, 꼬리가 그렇게 저기 있네. 나 다 죽어요.
물린 것 같아요.
왔어. 갑오징어.
떠야 돼?
근데 너 왜 이렇게 작지?
떠줘야 돼요?
실제 떠줘야지, 그러면.
일부러 자꾸 물어보는 것 같아요. 쿡쿡쿡.
아, 이걸로 하세요. 그걸로 잘 안 떠요. 잘 안 돼요. 고정이 잘 안 돼요.
아, 그래, 그러네.
제가 보여드릴게요.
올라오. 아유, 아이고, 아이고.
다시 줘, 다시 줘, 다시 줘.
다시 와요, 얘. 오죠? 보죠? 오는 거 보이죠? 우리가 어제 마스터 했다니까요? 다시 온다니까? 우리 마스터 했어, 어제.
나.
<laughs> 네, 말했죠? <laughs> 다시 온다고. <laughs> 왔어, 왔어. 뜨실 수 있겠어요?
한번 보여주세요, 갑오징어 좀. 자, 갑오징어. 네. 자, 여러분, 생새우로 갑오징어 잡는 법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가지채비예요. 가지채비. 가지채비에 새우를 이렇게 대가리 있는데 바늘만 이렇게 끼고 봉돌을 조류에 맞춰서 원하시는 무게로 세팅을 한 다음에, 어렵지 않아요. 저도 처음 해봅니다. 저도 처음 해보고 어제 저녁에 재미 삼아서 했다가 너무 반응이 좋아서 이제 낮에도 한번 해보고 있는데, 이렇게 새우와 봉돌을 달고 내려요. 물론 이제 생새우는 오시다가 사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wide gap hook을 달았어요. 배스 바늘을 달아서 내린 다음에 바닥에서 가만히 그냥 붙여둬요. 텐션만 잡은 채로. 그런 다음에 어느 순간 묵직해지거나 라인을 살짝 끌고 가는 느낌이 들 거예요. 그러면 그때 챔질을 하거나 빠르게 감으시면 안 돼요. 얘가 바늘에 걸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새우를 물고 있어요. 그러면 아주 천천히 수면 위까지 최대한 당겨 오시면, 릴링해 오시면 계속 새우에 붙어서 와요. 그때 꼭 뜰채로 퍼야 됩니다. 참 쉽죠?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왔어요. 이렇게 무거워지면 천천히 감으시면 돼요. 천천히 감으시고, 천천히 감으시고, 앞에 와서는 뜰채로 퍼야 돼요. 자, 항상 혼자 해도 되는데, 네, 이렇게 누가 도와주면 더 좋습니다. 자, 오다 빠졌나봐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다 빠졌어요.
뭐요? 뭐가요?
왔어, 왔어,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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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근데 이 릴링을 천천히 해야 되니까 너무 지겨워. 그거 오다 떨어지면 허무해.
왔어, 왔어?
네, 왔어요.
왔어, 왔어.
자, 왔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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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자, 왔죠? 자, 현재 시간 11시 58분입니다. 이제 12시에 시간배 나가신다고 하셔서 우리 박종민님, 최준호님과 함께 갑오징어, 오늘도 어떻게 보면 갑오징어 잡는 것보다는 어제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거의 뭐 갑오징어 타작이죠. 갑오징어 타작하러 오늘도 과연 잘 나올지. 어제 다들 개개인 기록이 처음, 우리 신태선님 같은 경우는 쭈갑을 인생 처음 해보신 건데도 혼자 갑오징어 70수 이상 하셨고, 저도 어제 100수 이상 했고, 오늘은 과연 어떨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 wanna give you what you like, everything you fantasize. For one moment with you, girl. I want all the lovey-dovey sex. You rent out with the lovey-dovey sex. With you, I want it all. Girl, you are a winner when I take you around the globe from the summer to the winter. When I be around you, won't you give me a call? I wanna drive all night, wanna take your private jet to the sunny Maldives. Wanna make you smile with you, I want it all. You got it, got it, got it all. Your body to your smile, want you to my own. And I just had to let you know. Come and bring it here, 'cause I want it all. You got it, got it all.
Yeah. I was all alone before I met you. Heartbroken, all up in my chest. And had me thinking, damn, all I really needed was some glue. But then you came and caught my eye. One night stand to a 1 week ride, oh my. Now you got me thinking, damn, all I really need is you. Yeah, it's like we're jumping off a summertime thing to another one fling. Then we cozy up in winter, get in the spring. 'Cause I really wanna do it, flipping all the diamond rings. Hey, whether the weather be the November, December, kill it together. Have you higher than ever? It's like a best contender. It's good and all on you generous. Doing love and tenderness. Swear to God, it's an effortless life.
You got it, got it, got it all. Body to your smile, want you to my own. And I just had to let you know. Come and bring it here, 'cause I want it all.
야, 이 새끼야. 에? 아이씨.
Queen on the throne, call you royalty. Me and you together, that's loyalty. House in the hills and we out chasing thrills. So you living like the woman you were born to be. I'ma never let you fall, I'ma never let you down, I'ma never miss a call, I'ma always lift you up, I'ma always give it more, cause you got it, got it, got it.
자, 시간배 끝나고 돌아왔습니다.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중간에 잘랐어요. 하도 나와갖고. 자, 2시 18분. 2시간 타고 왔습니다. 2시간. 사실 박중민님이랑 아까 이런 얘기를 하면서 되게 웃었어요. 어제 저희가 원체 너무 예상 의외로 잘 잡았기 때문에 아쉬울 게 없어서인지 오늘 되게 한가하게 지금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슬렁슬렁 커피 마시면서 2시간 앉아있고, 라면 부셔 먹으면서 1시간 앉아있고, 진짜 오늘 낚시를 아침에 잠깐 저 갑오징어랑 그거 던져서 몇 마리 잡은 거 외에는 진짜 오늘 하루 종일 그냥 이 시간배 한번 나가면 2시간 만에 진짜 뭐 웬만한 유선배보다 훨씬 많이 잡기 때문에 아쉬울 게 없어서 사실 오늘은 좀 편안하게 즐기고 있어요. 자, 이건 두 분이서 잡으신 거예요. 2시간 동안. 한번 부어주세요. 이야, 몇 마리야? 갑오징어만. 이야, 제가 한번 영상, 이게 다라가 생각보다 큰 거예요. 자, 영상 가까이서 한번 찍어볼게요. 와, 이건 뭐, 이 사이즈가 얼마나 되는지 가늠이 안 되나? 그래서, 예, 어마어마하게 잡으셨죠, 두 분이서. 이제 저도 제가 잡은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이즈도 좋고, 아이고. 자, 이건 제가 혼자 잡은 거예요. 아휴, 그래서,
이렇게 많이 잡았어?
예,
우와.
여기다가 보여드릴게요. 부어봅시다. 으짜자자자자자. 자.
열 마리가 안 되나?
아이고. 자, 요거는 제가 잡은 거. 자,
옷깃 멋지고 맵시 고치고 오늘은 기분이 좋아. 너의 문자에 괜히 또 설레네. 애타는 내 마음을 더.
난 또 불안해져. 너를 만나면 인사 한마디도 못하고 끝나지는 않을까. 에라 모르겠다. 일단 만나러 가. 어차피 넌 내 destiny. 에라 모르겠다. 일단 만나러 가. 어차피 넌 내 destiny.
눈부신 아침 설레는 느낌 왠지 기분이 좋아.
아니에요. 자, 이제 3시 40분입니다. 오늘 저희 풍요롭게 넉넉하게 진작에 잡았기 때문에 일찌감치 차 막히기 전에 철수하려고 합니다. 일단 오늘 사모님께서 꼭 부탁의 말씀 전달해 달라고 우리 시청자 구독자님들, 영상 보고 오시려는 분들 꼭 당부의 말씀. 자, 밤 10시 이후에 24시간 좌대긴 하지만 10시에는 야간에 주무시는 손님들도 계세요. 그래서 10시 이후에 솔직하게 떠들고 술 먹고 막 소리 지르고 뛰어다니고, 이거는 기본 상식적으로도 아닌 게 맞는데도 그런 분들이 많으시대요. 그래서 다른 손님들을 서로 배려하기 위해서 10시 이후에는 절대적으로 조용히 해주시고, 또 본인들이 먹고 버려놓은 거는 꼭 치워달라고 부탁을 하십니다. 사모님이 가뜩이나 계속 손님들도 들어오고 손님 받고 정신없는데 여러분들이 막 벌려놓고 그냥 가시는 바람에 그거 치우냐고 정신이 없으시대요. 그래서 꼭 본인이 와서 즐긴 만큼 본인들이 버려놓은 쓰레기는 다 수거해서 잘 재활용하고 음식물 쓰레기 버리고 꼭 치우고 가는 멋진 문명인이 되시길 간절히 바라면서 저희 이만 여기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